하루 만에 가상자산 이티에프에서 자금이 일조 넘게 빠졌습니다. 기관이 움직였고 시장은 흔들렸습니다. 팔월 사일 하루 동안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한화로 약 사천사백구십억 원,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약 육천사백오십억 원 유출됐습니다. 특히 블랙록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만 약 오천이백육십억 원 빠졌습니다. ETF 출시 이래 일 일 기준 최대 규모입니다. 그 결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모두 지난주 대비 크게 하락했죠. 기관은 차익 실현에 들어갔고 시장은 조정으로 진입 중입니다. 이유는 간단해요. 비트와 이더가 오르면서 투자자들이 매도로 차익을 실현했고 미 고용이 부진과 경기 침체 신호로 기관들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어요. 돈이 안 들어오니까 가격도 떨어집니다. 현물 이티에프에 돈이 들어왔다 빠질 땐 그만큼 실제 이더리움을 팔아야 해요. 때문에 ETF 환매 시 코인 시장에도 매도 압박이 생깁니다. 다음 날인 팔월 오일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여전히 이천칠백사십칠억 원 유출. 반면 이더리움은 소폭 회복하며 천이십육억 원 순유입이 발생했습니다. 기관들이 비트코인은 일부 차익 실현으로, 이더리움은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 본 걸까요? ETF 자금 흐름은 단순한 뉴스가 아닌 기관의 포지션 전환 신호일 수 있습니다.